안녕 얘들아. 오늘은 직장인들의 일상을 핵인싸로 만들어줄 AI 사이트 TOPO를 탈탈 털어보려고 해. 찐으로다가 안 쓰면 손해인 꿀팁들이니까 집중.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 5위 리튼. 이 친구는 AI계의 만능 해결사 같은 존재야. 글쓰기, 번역, 요약까지 못하는 게 없거든. 특히 보고서나 기획안 작성할 때 리튼의 도움을 받으면 퇴근 시간이 눈앞에 짠 하고 나타날 거야. 찡긋. 4위 노션 AI. 평소 노션을 쓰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써야 해. 노션 AI는 문서 정리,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심지어 코딩까지 도와준다고. 마치 개인 비서가 생긴 기분일 거야. 3위 게무. 발표 자료, 보고서, 제안서. 디자인 때문에 밤샘했던 기억 이제 안녕. 값 많은 텍스트만 입력하면 멋진 프레젠테이션을 뚝딱 만들어줘. 디자인 센스가 똥손인 나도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녀석이지. 2위 MIDJOURNEY. 상상력만 있다면 뭐든지 현실로 만들어주는 곳. 텍스트로 그림을 그려주는 AI인데 퀄리티가 진짜 예술이야. 기획, 디자인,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지. 특히 아이디어 구체화할 때 짱 유용해. 대망의 1위 챗GPT. 설명이 필요할까? 키읔키읔키읔. 챗GPT는 뭐든 물어보면 답을 해주는 똑똑이. 업무 관련 질문은 물론 잡다한 궁금증까지 해결해주지. 스트레스 받을 땐 챗GPT랑 수다 떨면서 힐링하는 것도 꿀팁. 자, 이렇게 직장인 꿀템 AI 사이트 TOPO로 알아봤어. 어때? 오늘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겠지? 강조 이외에도 유용한 AI 사이트가 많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줘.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 안녕.